그 모든 교회들마다 가지고 있는 교리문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특별히 종교개혁 이후에 우리가 믿는 바를 교인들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질문과 대답 형식으로 만든 소요리 문답이라는 것이 발전이 됐습니다. 뭐 하이델베르크 소요리 문답, 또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등등. 특별히 이제 장로교 소요리 문답이라는 것이 이제 유명한데, 모든 헌법 조문의 1조 1항이 제일 중요하죠. 1조 1항은 모든 헌법 내용들을 이끌고 있는 중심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제 이 소요리 문답의 1조 1항이 참 중요한데, 무엇으로 시작할까 보면은 쉽게 말하면 인간은 왜 사는가, 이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사는가, 그래서 인간의 제일 목적이 무엇인가, 이런 질문으로 문답이 시작합니다. 거기에 이제 답이 뭐냐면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인간의 목적은, 저는 고등학교 때 윤리 시간에 자아 실현이라고 배웠습니다. 인간의 목적은 자기를 실현하는 것이다, 이렇게 배웠는데, 크리스찬이 되고 나서 이 소요리 문답 1번을 대했을 때 인간의 목적은 뭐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분을 즐거워 기뻐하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크리스찬들의 목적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목적이랑 근본적으로 다르고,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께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사는 게 목적이다. 왜 사느냐? 하나님 즐거워하게 해요. 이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인간의 유일한 방법이 무엇이냐? 그게 성경에서는 찬양이라고 가르쳐줍니다. 찬송하는 걸로 가르쳐줍니다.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찬양을 하다 보면은 우리가 경험적으로 느끼시겠습니다만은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게 되고 자신의 의지를 내려놓게 되고 자신의 계획들을 내려놓고 능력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인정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이것이 찬양이거든요. 그래서 이 찬양이라는 말을 이렇게 뜯어보면은 칭찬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쓰다듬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을 어루만져 주는 겁니다. 하나님 잘하셨어요. 하나님 참 그 일 잘하셨어요. 정말 잘하셨어요. 경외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는 당신이 두렵지만 사랑해요. 하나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이 찬양 속에 그게 있습니다. 그리고 찬양 속에는 갈채를 보낸다는 뜻이 있습니다. 박수를 쳐준다는 겁니다. 참 잘했어요.
팬들이 BTS를 놓고 박수를 보내고 갈채를 보내듯이 우리가 하나님께 박수를 보낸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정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나는 당신을 인정해요. 정말 하나님으로 인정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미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할렐루야라고 하는 이 할랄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이 찬양이라는 말 속에는 손을 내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손을 내밀다. 그리고 찬송한다. 당신의 모든 뜻에 내가 찬송한다. 그리고 당신을 자랑한다. 이런 의미들이 담겨 있어서 이 찬양이라는 행위를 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드리는 것입니다. 다 당신 좋아요. 당신 기뻐해요. 당신 잘했어요. 이런 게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이 유일한 표현이 찬양이라는 걸 알아서 좋은 일이 있으면 다 찬양합니다. 홍해를 건너고 나서 미리암이 춤추면서 찬양을 합니다. 이게 모세의 찬양, 미리암의 찬양이라고 그러죠. 다윗이 법궤를 옮길 때 옷을 벗으면서 찬양을 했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서 깜깜하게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알 수 없을 때 그들이 할 수 있는 건 그냥 찬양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고 옥문이 열립니다. 옥문이 열렸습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찬양은 집단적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사실 꿈이 있는데 우리 교회 400명, 500명이 어디 가서 한 곳에서 한번 집단 찬양을 해봤으면 정말 소원이 없겠어요. 그럴 날이 있겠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 한번 집단 찬양을 한 적이 있어요. 언제였냐면은 여호사밧이라는 왕이 나라를 이끌 때 이웃의 연합군들이 쳐들어와 갖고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상황에 부딪혔을 때 그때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를 치러 오는 이 대적들을, 이 무리들을, 이 큰 무리들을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겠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주만 바라보나이다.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시킨 것이 찬양을 해라. 그래서 성가대들을 다 앞에 내세워가지고 오케스트라까지 내세워서 거기서 그들로 하여금 큰 소리로 찬양을 시키잖아요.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성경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그 노래와 그 찬송이 시작될 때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는 아무 일도 없다가 노래가 시작되고 오케스트라가 시작되고 찬송이 시작되는 순간 하나님이 개입하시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개입하시는데 그 연합군들 사이에 복병을 두셔가지고 전부 다 자기들끼리 죽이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몇만 명이 죽어나갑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 거는 오직 찬양밖에 없었고 노래 부르는 것밖에 없었어요. 그것도 큰 소리로 집단 찬양한 것밖에 없는데 그 노래가 시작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셨습니다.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기쁨도 표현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놀라운 수단이 찬양이에요. 복잡한 일이 있을 때 찬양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일을 정리하신다는 뜻입니다. 이게 정말 저는 오늘 정말 설교 길게 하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루터 같은 사람은요, 노래에 미친 사람이었습니다. 그 루터 체격을 보세요. 노래 잘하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보통 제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테너가 몸이 커야 된다면서요. 이 루터가 파바로티 같은 사람입니다. 아니, 몸이 뚱뚱해요. 이 사람들이 얼마나 이게 톤에서 목소리가 잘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본인은 성악가가 되고 싶어 할 정도로 노래를 잘했답니다. 그래서 이 루터가 무슨 말했냐면, 나는 음악을 정말 사랑합니다. 근데 이 세상의 열광주의자들이나 하는 그런 빌어먹을 그런 음악 말고요, 세상의 노래방에서 하는 노래 말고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음악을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왜 좋아하냐면 첫째는 음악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제가 볼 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중에 하나는 노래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에게 주신, 인간에게 주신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노래고 시고 춤이에요. 음악이에요. 음악처럼 좋은 하나님의 선물이 없다는 거예요. 둘째로는 음악은 우리를 기쁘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머리 좋게 합니다. 모차르트 음악을 어린아이들에게 틀어줬더니만 틀어준 애들하고 안 틀어준 애들하고 굉장한 차이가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만 그런 줄 알았더니 이것을 대학생들에게 모차르트 음악을 10분 틀어주고 안 틀어줬더니 30%가 훨씬 더 음악 들은 애들이 수학과 과학을 잘 풀더라는 거예요. 이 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기쁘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머리와 지혜까지 굉장히 발달시키는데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선물이라는 겁니다. 루터는 그걸 알았어요. 그리고 셋째로 루터가 본 것 중에 하나는 이 음악은 악마를 사냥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노래하고 찬양하는 가운데 사탄을 깨부술 수 있고 귀신을 내어쫓을 수 있고 우리 안에 있는 어두워진 쓸데없는 생각들과 복잡한 악의 영들을 정리하는데 찬양처럼 좋은 게 없죠. 노래처럼 좋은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노래하는 순간에 우리를 둘러싼 악의 세력들을 물리칠 수 있다는 걸 루터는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이렇게 말합니다. 신학이 최고예요. 그 다음에 음악을 놓고 싶습니다. 그런데 루터가 얘기하지 않은 것이 하나 있어요. 찬양은 그 속에 기적이 있습니다. 찬양은 우리를 몸을 치유합니다. 저는 어떤 분의 기적 간증을 들었는데 그분이 암 선고받고 이제 죽을 날만 기다렸는데 자기가 잘하는 건 노래밖에 없었대요. 에라 모르겠다, 죽기 전에 노래나 실컷 부르자. 여기 노래는 찬양입니다. 하나님을 실컷 찬양하다가 그냥 내 생 마감해야겠다. 그날부터 교회 와서 찬양만 불러댔대요. 그냥.
본당에 와갖고 찬양만 불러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찬양만 불러댔는데 병 나았죠. 병 낫죠. 목숨을 걸고 찬양하는 사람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내 죽을 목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는데, 좋아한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거기 역사하지 않을 하나님이 어디 있겠습니까? 개미는 여름에 열심히 일해서 열심히 일해서 겨울에 배부르게 지냈고, 배짱이는 여름 내내 놀고 먹고 노래 부르다가 굶어 죽었다? 그건 거짓말입니다. 개미는 열심히 일해서 디스크 걸려서 병원에서 죽고, 여름 내내 노래하고 여름 내내 노래 불렀던 배짱이는 음반을 내서 세계 <laughs> BTS가 된 거예요. 노래를 불러서 망하지 않습니다. 노래를 부르는 사람 치고 망하는 사람 없고 굶어 죽는 사람 없어요. 성경에서 정말 위대한 많은 사람들은 전부 다 시와 노래를 좋아했어요. 대표적으로 다윗이 그렇게 결정적인 죄를 짓고도 그가 끝까지 하나님을 버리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찬양의 감각이 있습니다. 시의 감각이 있고 문학적인 감각이 그에게 있었어요. 항상 이런 음악이 있는 사람들은 돌이킬 줄 아는 그런 감각들이 있어요. 경직되지 않습니다. 영혼이 경직되질 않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노래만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근데 오늘 시편 150편에 보시면 이것은 찬양의 육하 원칙을 다 말해준 위대한 찬양시예요. 이 시편이라고 하는 것은 150편이 구조가 축복으로 시작해서 찬양으로 끝납니다. 시편 1편이 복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이렇게 묻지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야 출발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야 인생을 출발할 수 있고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편 1편은 복이에요. 복으로 출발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 쭉 오다가 맨 마지막은 뭐냐면 인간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결국 인간의 찬양으로 끝나는 것이다. 마지막 죽기 전까지 우리가 하나님께 할 수 있는 것은 찬양입니다. 이것이 150편 중에 1절과 150편이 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지는 이스라엘 사람들만 알고 있어요. 왜 이렇게 하는가? 결국 인생의 마지막은 찬양이다. 뭘 말합니까? 어디서 찬양하는가? 인간은 어디서 찬양하는가? 성소에서 찬양하라는 겁니다. 성소에서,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이 만드신 하늘에서 찬양하라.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을 찬양하라. 어디에서든지. 그리고 두 번째 묻습니다. 무엇을 찬양하는가? 무엇을? 하나님의 행동을 찬양하라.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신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역사하시는 그런 위대한 것들을 다 노래하라는 겁니다. 다 노래하라. 그리고 무엇으로 찬양하는가?
너무 많이 나와요. 나팔소리, 비파, 수금, 소고, 춤, 현악과 퉁소. 제금이 뭔지 아세요? 바이올린이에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노래하라. 근데 우리나라에 들어온 교단 중에 참 재밌는 교단이 있습니다. 악기파, 무악기파가 있어요. 들어보셨나요? 무악기파 교회 가면 드럼을 놨다가는 큰일 납니다. 그리고 거기 무슨 신디사이저, 악기를 안 들어요. 그러면서 이 음악을 반대하는 사람들의 교단이에요. 세상에 나는 그렇게 답답한 교단은 처음 봐요. 기독교에 하나님이 주신 것 중에 이 노래처럼 좋은 게 없고 악기처럼 좋은 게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근데 그것을 거부하다니요. 거부하면 안 되죠. 모든 것을 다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겁니다. 다윗이 법궤를 옮길 때 7, 6발자국인가요? 5발자국씩 걸으면서 예배를 드렸어요. 다시 말해서 양을 잡고 소를 잡았다고요. 그 피투성이가 되는 그 길을 가면서 법궤를 옮겼습니다. 두려움 속에서. 옮기면서 동시에 옮길 때마다 춤을 췄습니다. 그것도 옷을 찢어가면서 춤을 춥니다. 근데 그걸 보고 미갈이 부인이 말하죠. 채신머리 없게 말이야. 왕이 돼가지고 사람들 앞에서 옷 벗고 춤추고 앉아있다. 근데 다윗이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무슨 채신머리가 있느냐. 하나님 앞에 무슨 채신머리를 피우느냐. 나는 사람들 앞에 왕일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영원한 어린아이기를 원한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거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어느 기독교 기관에서 조사를 했는데요. 교회가 찬양하지 않는 이유 6가지를 조사를 했어요. 근데 그 중에 다른 건 다 잊어버리고 제가 2가지만 놓고 너무 웃겨가지고 교회가 찬양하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남자들이 찬양하지 않아서 그렇답니다. 참 남자들이 찬양 안 한대요. 남자들은 왜 그렇습니까? 체면 우선, 체면이 중요하고 권위가 중요하고. 그리고 우리 남자들은 여자에 비해서 굉장히 경직돼 있어요. 감정적으로 굉장히 통제돼 있어요. 남자들은 그렇습니다. 남자들은 눈물을 흘리면 안 됩니다. 그렇게 교육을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노래도 안 해요. 잘 찬양을 안 합니다. 네, 남자들이요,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노래. 근데 다윗이 말하잖아요. 나는 그런 체면 다 버렸다. 하나님 앞에서 다 버리고 하나님을 노래한다, 찬양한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모든 찬양을 다 성가대에다 다 돌려버린다는 거죠. 성가대에다가. 노래 잘하는 분들에게만 노래를 맡기고 나머지는 찬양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좋은 음악을 듣기만 하지 스스로는 노래를 안 한다는 거죠. 근데 마지막 오늘 6절의 말씀이 결론입니다. 누가 찬양을 하는가? 도대체 누가 찬양을 하는가? 성가대가요? 아니라 호흡이 있는 사람이면 다 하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죽을 때까지 코숨이 떨어지는 그 순간까지, 정말 헐떡거려서 죽기 직전까지, 호흡이 떨어지기 전까지는 노래하는 존재가 인간입니다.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는 존재가 인간이에요. 그리고 아무리 고음이라 할지라도 안 죽습니다. 나는 노래하다가 죽었다는 소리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모든 살아있는 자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우리 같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복음성가, 아주 단순한 복음성가 세 개만 같이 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찬양하나 내 영혼아, 그리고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그리고 이어서 같이 하나님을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